아, 드라이버 어떻게 잘 치지?
방배동 사는 차지은 씨 되시죠?
어? 네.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이게 뭐야?
규프로 게임에 오신 지은 씨를 환영합니다.
근데 규프로님 아니세요?
게임 원칙상 일꾼의 얼굴은 공개할 수 없습니다. 뒤에 보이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 중에 한 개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동그라미! 세모!
지은 씨 세모를 뽑으셨는데 후회 없으시죠?
네. 네.
제가 마지막으로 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
음. 어, 아니요. 저는 세모 하겠습니다.
끝까지 세모?
네.
알겠습니다. 이제 세모 드릴 알려드릴 테니까 잠시 내려와 주시고.
네.
오케이, 자 이제 세모 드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아 세모 드릴이 아니라 이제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오늘 드릴은 내리고 돌리고입니다.
네.
내리고 돌리고. 적응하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알려드릴게요. 뭘 내리는 거냐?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힙과 그 다음에 손과 클럽을 내려주고 그 다음에 돌려주는 거예요.
음.
이게 오늘 드릴의 핵심이거든요.
음.
그러면 어떻게 내리는 것이냐? 먼저 힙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이 힙은 제가 어드레스 할 때 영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영.
네.
이게 숫자 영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힙만 보면은 백스윙 할 때 삼으로 바뀌어요.
네.
삼을 향해 있어요. 이거 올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럼 다시 다운스윙을 하면 영으로 돌려줘야겠죠.
네.
근데 이때 살짝 앉아주면서 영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음.
앉아 영.
아, 앉아요.
자, 앉아 영. 그냥, 그냥 앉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이게 그냥 앉아버리고 삼에서 그냥 앉아버리면 이게 스웨이가 됩니다.
네.
그게 아니라 앉긴 앉아야 되는데 앉아 영.
똑바로 앉아요.
그렇죠? 이게 엉덩이를 다시 중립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이때 손과 클럽도 같이 앉아영 하면서 내려와요.
네.
네, 내려와요.
<laughs> 내려와요.
<laughs> 내려, 내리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중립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돌리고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음.
지금 보면 제가 별거 아무 동작도 안 했어요. 그냥 내려주고 앉아형 해주고 내려주고 그냥 돌리기만 했어요.
어.
뭘 돌렸냐? 힙과 몸과 손과 클럽 다 돌린 거예요. 마음껏.
그러니까 앉아영을 한 다음에는 다 돌아가도 되는 거네요?
그냥 모든 걸 다 돌리는 거예요.
음, 네.
아시겠죠?
네.
마음껏 다 돌리셔도 돼요. 그래서 이 앉아형을 해주면서 내리고 돌리고 해주시면 두 가지 혜택이 있는데, 첫 번째는 드라이버는 이게 완만한 궤도에서 스윙을 해야 돼요. 지은 씨 shallowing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아, 네.
네, 샬로윙 뭐, 뭐 어떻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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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요?
샬로윙. 네, 이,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네, 붙여서 이렇게 안쪽으로 네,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맞죠?
이렇게 딱 붙여갖고 들어오던데. 네네. 네. <laughs> 네.
shallowing만 했을 때. 이 shallowing을 하는 이유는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이 클럽 샤프트가, 드라이버 샤프트가 올라갔던 궤도보다 조금 더 완만하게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shallowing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지만 이제 이 동작을 너무 과장되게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스윙 타이밍이 안 나오게 되면서 좀 타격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렇지만 이제 이 앉아형을 해주면서 내리고를 해주면 자연스럽게 그냥 shallowing도 만들어지고 다운스윙 모션도 정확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앉아형을 해주면 다운스윙 궤도가 인사이드, 내 몸 쪽에 있으면서 훨씬 더 완만한 궤도에 스윙을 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다 돌려줘야 이렇게 드로우 구질이 나오게 되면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같은 파워 전달이어도 공이 왼쪽으로 커브가 그려지냐 또는 오른쪽으로 페이드가 나냐에 따라서 비거리가 한 십 미터 이상 차이가 나게 돼요.
아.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지은 씨는 오늘 이 인사이드, 완만한 궤도에서 드로우를 쳐가지고 평상시에 보내던, 그때 못 닦는 스윙에서 백칠십일 미터 보냈잖아요.
네. 네.
거기서 한 십 미터 정도 한번 더 보내볼 거고요.
오.
네, 두 번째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백스윙 top에 갔다가 다시 임팩트를 할 때는요, 가슴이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공이 맞아야 돼요.
네. 음.
근데 이 타이밍이 안 나오게 돼서 보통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성급하게 그냥 손과 팔 상체로 팍 당기는 거예요.
아, 저 그런 것 같아.
네, 대부분 다 이게 올라가서 백스윙 올라가서 성급하게 당겨버리니까 가슴이 이미 공을 벗어난 상태에서 보고 있지도 않고 심지어 벗어난 상태에서도 손과 클럽이 따라오지 않았어요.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맞겠어요? 깎여 맞거나 또는 그걸 스퀘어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스핀 아웃 동작을 만들어내겠죠.
네. 네.
약간 지은 씨의 초반 스윙의 미스 유형이랑 비슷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드라이버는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려면 돌리고 내리고가 아니라 내리고 돌리고 해주면서 가슴이 공을 바라볼 때 임팩트가 딱 이루어져야 돼요.
네.
그래야 정확한 파워 전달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한번 세모 드릴 쫙 뻗어 나가보자고요.
네. 네. <laughs> 네.
이게 의미가 다 있어요. 비거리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세모 쫙 치고 나갈 거예요.
네. 네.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 자, 먼저 힙에만 좀 집중을 해볼게요.
네. 네.
자, 이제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지은 씨의 이제 힙이 영이에요.
네.
자, 백스윙 올려보겠습니다. 자, 백스윙 top. 오케이. 그럼 지은 씨의 힙이 이제 한 사십오 도 정도 돌았으면서 이제 한 삼으로 저희가 기준을 잡아볼게요.
네. 네.
삼이에요. 그럼 다시 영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앉으면서 영.
영.
그렇죠. 오케이.
네.
Good. 여기서 앉아 영.
앉아 영.
어, 힘 잔뜩 들어가 있어요 지금요. <laughs> 자, 조금 더 앉아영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 자, 앉아 영.
네. 앉아 영.
오케이. 앉아 영. 앉아 영. 그 다음에 다 돌리세요.
돌려.
오케이. Good. 백스윙 삼, 영, 삼.
삼, 영, 삼.
그렇죠. 나이스.
음흠.
오케이. 근데 사실 지은 씨가 이제 실제 스윙 할 때는요, 뭐 굳이 이렇게 때리지 않아도 사실 삼, 영만 해줘도요, 그냥 자연스럽게 샬로잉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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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지은 씨가 의도적으로 막 어깨를 쓰지 않는 이상 사실 백스윙 top에서 삼, 영만 해도 이미 샬로잉이 된 거예요.
네. 음.
인사이드 궤도 된 거예요.
영.
거기서 이제 뭐다?
돌린다.
모든 걸 다 돌려주는 거죠.
돌린다.
오케이. 자, 이제 샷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네.
자, 내리고 돌리고. 오, good shot. 오, 나이스.
오. 엄청 많이 갔어요? 네.
야, 효과가 있네.
<laughs> 네. <laughs>
야, 그래도 좀 아쉬운데 조금만 더 도전해볼까요?
한 사 미터만 더.
한 백팔십까지 제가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네.
아, 지금 살짝만 페이드 안 걸렸으면은 어우, 제가 백팔십 넘어갔을 거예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쳐볼게요.
조금만 더.
자, 내리고 돌리고. 아, 아깝다.
아깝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저희 지난 시간에 드라이버 모땅넘 했었잖아요. 그 좋은 드릴 모땅넘을 잊어버리시면 안 되죠.
음, 네네. 네.
자, 백스윙 올려서 내리고 돌릴 때 돌리고 나서 공 맞은 다음에 넘을 해주셔야 돼요. 넘, 넘, 넘 빼먹지 마세요.
넘. 아, 네네.
자, 내리고 돌리고.
네.
Good shot.
오, 잘 갔다.
Nice. 어, 이건 무조건 넘어갔다.
완전 잘 갔다. 오!
오! 야, 나이스.
<laughs> 와, 드디어. <laughs> 와, 이건 처음 봤어요, 진짜.
와, 백팔십일 미터.
제 인생에서.
야.